자, 고등수학 미적분 일 rpm 오백사십사 번 해설하겠습니다. 자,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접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백삼십오 도라고 했습니다. 네, 이 그림처럼 이루어져 있는데, 자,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제 사십오 도를 이룰 때, 자, 요 길이와 요 길이가 항상 같죠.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 비율로 계산을 하면, 그래서 항상 이게 기울기가 일입니다. 근데 이 녀석은 왼쪽으로 사십오 도죠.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마이너스 일 갈 때 플러스 일이 되는 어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죠. 자, 이거를 원래 이제 이과 학생들은 이제 탄젠트로 이렇게 구하는데, 이것까지 몰라도 되고, 어쨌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다라고 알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f prime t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점 t를 구하면 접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미분을 하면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고 여기다 t를 집어넣어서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는 t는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콤마 이제 에프 이를 구하면 되겠죠. 마이너스 사, 육, 이 해서 사가 되겠습니다. 맞나요? 네. 맞네? 마이너스 사, 육, 이. 그래서 어, 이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